친구야! 친구야!
아, 이것들이 뒤지려고 그냥.
가제트 씨, 오늘 뭐 하시려고 합니까?
가서 컴퓨터를 봐. 내가 할 거 다 적어놨어. 좀 그것 좀 보고 얘기해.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형한테 설명하기 귀찮아.
귀찮은데 밥은 왜 먹고, 어? 잠은 왜 자고, 술은 왜 먹고. 아, 그래서 오늘 뭐 할 건데?
여기 동수석 쪽 rear CV joint 갈 거예요.
야, 멀쩡한 거 아니야? 멀쩡한데 왜 갈아 이거?
아, 여기 멀쩡하죠. 아주 그냥. 근데 안 보이는 이쪽 안쪽.
멀쩡해. 차라리 이걸 갈아, 이거를.
요거.
신품이 안 나오겠지만. 나도 좀 구경 좀 해볼까? 아이고.
아씨, 얘들아 더워 죽겠는데. 안쪽.
아, 그러네. 조인트 찢어졌네? 이게 왜 찢어졌지?
형 정비할 때 좀 생각 좀 해. 지금 머플러가 새 거잖아요. 왜 그랬겠어?
나야 모르지.
형 좀 머리를 좀 쓰라고요. 잘라져서 다인 거야.
아, 머플러가 잘라서 닿아가지고 찢어졌다?
예.
그래서 머플러는 교환하셨고 CV 조인트만 교환한다?
예.
하체 부품 다 고착이 됐을 텐데 이거 어떻게 빼냐?
아, 저기 뭐가 어려워요. 그냥 간단하게 빼는 방법이 있죠.
너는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아니, 안 봐도 될 얼굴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쉽게 잘 빠져야 되는데.
등속이 너클에 박히니까 거기 잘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면 형 패듯이 저 패야죠.
아, 근데 너 몇 살이냐?
저요? 원숭이 띠요.
원숭이띠?
예.
야, 겁나 건너건네.
갑자기?
뭐 한약 잘못 먹었냐?
한약 옛날에 많이 먹었지.
아니, 2004년생이야?
아니요.
그치? 92년생이야?
아, 아니요. 어떻게 지금 나이도 몰라.
그럼 8 일하자, 일하자, 일하자. 너 나한테 형이라 부르지 마.
왜요?
그냥 부르지 말라면 부르지 마. 그럼 네가 16이야, 16? 2016년 16?
아니, 괜히 지랄이요. 지가 물어보고. 아, 땀나. 하체 부품이 부식을 하나 고착이 많을 것 같아서 디퍼런셜 내린 후에 등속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를 좀 올려야 되겠네요. 중립에 놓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샤프트가 안 돌아가요. 그래서
아니다. 오징어 땅콩.
일단 휠과 타이어를 분리하겠습니다. 아, 이 인간 왜 벨로미터 여기다 갖다 놨어. 아, 좁아 죽겠구만. 하여튼 일을 만들어요 그냥. 차도 별로이고 주인도 별로이고 둘 다 별로요. 아, 너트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잘 빠져주면 좋을 건데. 아, 빠진다. 오예, 안 쩔었다. 좋아 좋아. 빠지네. 디퍼런셜과 프로펠러 샤프트를 분리하겠습니다.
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그럼 자기는 9일이요? 9일? 아, 참. 일이나 해야지. 살짝만 풀어놓고. 오케이. 일로 오세요. 볼트를 다 풀었으니 디퍼런셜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와야 될 건데 이 정도에서 CV 조인트를 빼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잘 뺐습니다. 이제 너클 쪽에서 한 번 더 빼야겠죠? 어우 씨, 안 빠지네. 로보트 와서 이거 좀 때려줘. 좀 때려줘. 아니, <laughs> 요거 때려달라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요거 때려달라고. 나 말고.
저는 형 때려달라는 줄 알았죠. 돌이야, 돌.
아, 제정신 인간이 없어.
돌이야, 돌. 똑같아요, 돌.
너 이거 빼면 너의 정신복이 될 줄 알아. 근데 안 빠져. 오, 역시 너 빨리 맞고 싶구나. 이거 빼주는 거 보니까. <laughs> 어우, 무거워.
돌이야, 돌.
씨. 완전히 다 찢어졌습니다. 여기 어디 갔을까요? 여기. <laughs> 고객님께서 신품 교환을 원하셨습니다. 신품 주세요. 아니, 줄 거면 좀 까서 주든가. 이게 뭐야 이게. 좁아 죽겠는데. 이제 비닐을 뜯겠습니다. 야, 이거 뜯기도 힘들 것 같은데? 조립은 분해의 역순. 힘든 건 똑같구나. 이렇게 작업을 하면 무척 간단합니다. 하체 부품을 다 탈거한 후에 등속을 빼는 경우도 있는데요. 작업이 너무 힘듭니다. 하체 부품을 탈거할 경우 부품의 부식과 고착으로 인해서 재수 없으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고객님께서 필요없는 지출이 발생하겠죠. 계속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디퍼런셜 고정 볼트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나사선을 잘 맞춰야 돼요. 나사선이 안 맞은 상태로 조립을 할 경우에는 이 나사선이 다 뭉개지겠죠. 아우, 생각만 해도 아우.
이제 프로펠러 샤프트 볼트를 장착합니다. 내가 언젠가는 카멘형 뒤통수 한번 때린다. 아휴. 우리 동생들이 모르고 있는 게 있어요. 카멘형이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동생들이 다 속고 있는 겁니다. 아휴. 제가 생일이 3월이고 카멘형이 8월이에요. 5개월밖에 차이 안 나요. 몇 개월 차이도 안 나면서 맨날 궁시렁거려요. 자기가 먹다가 흘린 이유식에 넌 파묻혀 죽는다. 자기가 쓰던 뭐 기저귀에 쌓이면 너 거기 파묻힌다. 뭐 이런 얘기? 그 얼마나 차이 난다고. 아이러니하게 또 군대도 나이만큼 차이 나요. 몇 개월 차이 안 나요. 아휴, 내 후임병으로 들어왔었어야 됐네. 아휴, 밑에서 할 작업은 다 됐습니다. 바퀴 쪽만 하면 됩니다. 이제 너트를 장착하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나도 카메라형처럼 써먹어 봐야겠다. 준비! 일로 와봐.
왜 불러요? 왜요?
너 몇 살이냐?
개띠인데요?
그럼 너가 94야?
아닌데요?
그럼 네가 26년생이야?
아니에요.
나한테 형이라 부르지 마. 형이라 부르지 마.
야, 그럼 너 앞으로 나보고 형이야 부르지 마.
어? 진짜? 친구야, 반갑다! 야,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그래, 오늘 친구 된 기념으로 네가 한번 쏴라! 친구야, 네가 쏴라!
아, 이게 아닌데 왜 난 안 되지? 아, 다 이런 습관, 다 이런 문화가 다 카메라 때문에 그런 거야. 윗물이 맑지가 않으니까 다 밑에가 아우. 아, 이 개미지옥에 내가 왜 들어와 가지고, 아, 들어왔다가 빠져나갈 수도 없는 거고. 아, 아무튼 오늘은 모하비 rear CV 조인트를 교환해봤습니다. 혹시나 동일 차종 CV 조인트를 교환하신다면 오늘 영상처럼 작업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시는 분마다 작업 방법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회사 기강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다 죽었어 이놈의 새끼들.